아, 네네네. 누구야 누가 또 생각 없이 돌을 던지냐. 무심코 당신의 흔적까지 난 내 가슴에 멍이 들었네. 동녀 바람 불어오면 곱게 물든 내 잔사랑 짜라짜짜짜 삐약삐약 깍다리 잡고 삐약삐약. 그 다음 노래 뭐 들을래요? 신청곡을 해보세요. 어떤 노래 듣고 싶어요? 뭐? 어? 여기서는 아까 저 짝에서 불렀었어요. 자, 어떤 노래? 옹이? 얼마나 달려가야 이 사랑 내려놓을까. 어디쯤 달려가야 그리움도 놓을까. 자, 우리 이쪽 줄 맨 끝에 지금 이렇게 운동하시는 우리 어머니 무슨 노래 듣고 싶으세요? 뭐? 잠깐만요. 아버님 잠시만요. 사랑아? 아니, 제가 사랑아를 뭐 불렀나요? 제가 사랑아 뭐 불렀나? 어? 잠시만. 아, 제가 사랑아를 불렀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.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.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. Oh, 아버님, 그 몰래 몰래는 저작권에 좀 문제가 있어서 못 불러요. 제가 나중에 따로 만나면 살짝이 불러드릴게요. 네. 자, 아래로. 때로는 아래로 아래로 너와 나 댄싱 스타일 down down down. 때로는 아래로 아래로 너와 눈이 마주치. 가사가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자, 이쪽에서 했으니까 이쪽 뒤에 분들 잠시만요. 우리 저기 뒤에 분들 하나 둘 셋.
돌팔매는 했는데. 토요일 밤이요?
기다리는 날.
저 뭐라고 하시는지 아시는 분? 제 토요일 밤에를 제가 불러본 적은 없었던 것 같고, 빈손은 아까 아무 때나 갖고 놀다가 버려지는 장난감처럼 자존심마저도 버릴 수는 없어. 네, 사랑거리라는 노래였습니다.
무슨 노래야?
자, 이제 신청곡 다 들려드린 것 같은데 이제 집에 가셔야죠. 시간이. 자, 그러면 정말 딱 한 곡만 제가 할 텐데, 오늘 여기 오신 분 중에 나는 팔십 세가 넘었다 하시는 어머님들 한번 손 솔직하게 얘기하세요. 팔십 세가 넘, 오늘 팔십 세. 신체 나이 팔십오 세요? 제 신체 나이 팔십육 세예요. 그런데도 저 발차기 한 거예요. 우리 어머니 혹시 신청곡? 네? 배 들어온다요? 강문경 버전이요? 마이진 버전이요? 배가 들어온다, 배 들어온다, 언젠간 이런 날 올 줄 알았다. 저 이러다가 그냥 개그맨 할까봐요. <laughs> 자, 오늘 여러분 두 시간 동안 즐거우셨습니까? 네, 좋습니다. 드디어 마지막 인사를 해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랑만큼 제가 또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앞으로 변함없이 또 부지런하게 노래하면서 여러분을, 여러분 곁에 지켜나가는 마이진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끝까지 저 마이진을 지켜봐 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래서